무슨 프라가 100만원이냐? 와씨, 그냥 만들면 되는데? 안녕하세요. 도색셰프 동찌입니다. 엄청난 가격의 한정판이 나왔죠. 바로 MGEX 스트라이크 프리덤 트와일라잇 코팅입니다. 가격은 66,000엔으로 PG 얼리시드 뉴랑 같은 가격인데 지금은 프리미엄이 너무 붙어서 100만원 이상인 상태랄까? 이전에 나온 중국 한정 미드나이트 코팅이 80만원이었어서 이번 트와일라잇은 그나마 욕을 덜 먹는 웃긴 상황입니다. 처음 공개 당시에 그냥 화이트 서페이서 뿌린 거 아니냐며 가격 뻥튀기 너무 심하다고 욕을 엄청 먹긴 했는데 그래도 못 사서 난리더라고요. 트와일라잇 코팅은 각도에 따라 오묘하게 흰색에서 금색으로 달라지는 코팅과 티타늄 피니시의 3톤 화이트, 무광 solid white로 각각 다른 맛의 파츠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한정판에서는 티타늄 피니시만 제외하면 구현하기 좋아서 제 입맛대로 트와일라잇 도마카세 버전으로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영상 끝에 이벤트도 준비했으니 끝까지 봐주세요. 이번 도마카세의 메인 재료가 될 익리덤은 1년 전에 탈덕하는 친구의 익리덤으로 아주 맛돌이 가격에 들고 왔습니다. 태가나 고맙다. 익리덤은 MGEX 스트라이크 프리덤의 줄임말로 MG에서 극한의 표현에 도전하는 새로운 시리즈에서 극한의 금속 코팅 파츠를 맡고 있는 키트입니다. 출시 당시에 MG치고는 다소 비싸다는 의견이 많았지만 재판만 하면 항상 완판되고 구하는 사람이 많은 킷 중 하나입니다. 아직도 구하는 분들이 엄청 많던데 다들 집에 익리덤 하나씩 있으신가요? 다시 손질로 돌아와서 이미 붙여진 데칼은 테이프를 사용해서 제거해줍니다. 이미 붙여진 데칼도 이렇게 쉽게 제거 가능하니 다시 작업하고 싶은 키트들이 있으면 try try!
그냥 이렇게 하면 됩니다, 여러분. 다시.
가조립된 프라들도 파츠 오프너를 사용하면 금강지 필요 없이 분리가 됩니다. etching parts들도 부러지지 않게 뜯어주면서 분해해줬습니다. 익리덤은 극한의 금속 코팅 표현을 보여주기 위해서 세 종류의 코팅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두 개의 코팅은 트랩봉으로 코팅이 벗겨져서 깔끔한 도색을 위해서 시원하게 벗겨졌습니다. 밀폐 용기에 트랩펑과 파츠들을 넣어준 뒤 몇 시간에 한 번씩 흔들어주면 코팅이 살살 벗겨지면서 야한 순살의 파츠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 코스는 sanding입니다. 친구가 아주 맛돌이로 게이트 자국을 만들어둬서 sanding 코스가 필수입니다. 기본적으로 거친 방수부터 시작해서 게이트로 밀어주면 되는데 큰 게이트 자국은 400방부터 쓱쓱 밀어주고 600방, 800방 순서로 사포 방수를 올리면서 sanding을 해주면 게이트 자국이 없는 매끈매끈한 parts를 만들 수 있습니다. 너무 세게 밀면 parts의 각이 무너져서 각을 신경 쓰면서 sanding을 해주셔야 하는데 사실 사포질도 본인 만족이라 적당히 마음에 드는 정도로 작업해주는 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다음 코스는 wash and dry입니다. 제가 세척에 대해서는 영상을 찍은 적이 거의 없어서 최근 들어 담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sanding이 완료된 parts에는 분진들이 많이 껴있어서 퐁퐁 칫솔질 아니면 초음파 세척기로 아주 깨끗하게 세척을 해야 합니다. 도료 이외의 트러블은 대부분 세척 부분에서 일어나기에 조금 신경 써서 작업을 해주셔야 합니다. parts 사이사이 물기는 어느 정도 털어주고 저는 과일 건조기에 잘 정리해서 건조를 even하게 해주는데 물기를 제대로 안 털고 건조를 하시면 물자국이 남는 경우가 있어서 끝까지 신경 써주세요. 건조 후엔 도색 집게를 이용해서 parts별로 정리해서 세팅해줬습니다. 이번 도마카세는 작업량이 어마무시해서 살짝 후회가 되더라고요. 뭐 어쩌겠어, 유튜버인데. 다음 코스는 도색입니다. 이번 트와일라잇 코팅을 재현하기 위해서 숟가락으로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엔 우레탄으로 극광을 만들어주고 크롬을 올린 뒤 clear 도료로 표현하는 방법이 맞다고 생각이 들어서 여러 하도의 우레탄을 올려줬습니다. 충분히 건조를 시켜준 뒤 쿵스 미러 크롬을 사용해서 크롬 하도를 만들어줬습니다. 크롬 도료는 블랙 하도가 아니어도 광만 있으면 크롬이 올라와서 여러 하도의 도료를 올릴 수 있습니다. 이 기법을 사용해서 뽀얀 트와일라잇 코팅을 구현해보죠. 자, 여러 하도를 비교해보면 이런 차이가 납니다. 확실히 반사광은 블랙 하도가 제일인데 clear를 올리면 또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트와일라잇에 뽀얗면서 푸르고 각도에 따라 금빛이 도는 느낌을 테스트하기 위해 화이트 clear 도료를 사용해봤습니다. 기본적으로 화이트 clear 도료를 사용하면 푸른기를 유지하면서 layer를 올려줄 수 있습니다.
Clear를 너무 올리면 반사광이 부족해지는 문제가 있는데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clear white에 clear blue를 조색해서 얇게 1, 2회로 색을 올릴 수 있게 만들어봤습니다. 한번 뿌려보니까 1, 2회 얇게 도포해도 충분히 색감이 올라와서 이 기법으로 진행. 비교해보니까 나름 그럴싸하죠? 다른 하도들도 뿌려보면 이렇게 각기 다름의 색감이 나옵니다. 블랙 하도는 너무 깊은 맛이 나서 twilight 느낌이 안 나더라고요. 최종적으로 화이트 하도로 결정했습니다. 이번엔 모든 parts에 화이트 surfacer를 뿌려줬습니다. 전부 화이트 하도가 필요한데 색이 진한 parts들은 한 번에 화이트로 안 덮이니까 어느정도 초벌로 뿌려줍니다. 한 번에 화이트로 올리려고 하면 뭉치거나 몰드 사이사이에 도료가 안 들어가니까 꼭 천천히 나눠서 뿌려주세요. 그리고 피니셔즈 파운데이션 화이트를 사용해서 완벽하게 화이트 parts로 만들어줍니다. 이번엔 구석구석 뿌려줘야 하는데 이렇게 해주면 1회 도포와는 차원이 다른 화이트 parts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후에는 우레탄 코팅으로 극강의 하도를 만들어줍니다. 우레탄은 2액형으로 원액과 경화제를 2대1 비율로 섞고 약간의 신너를 넣어서 뿌리기 좋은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프레임 parts들에 너무 과하게 뿌리면 조립할 때 지옥을 경험하니 광이 어느정도 난다 싶으면 바로 마무리. 바싹하게 건조시킨 뒤 쿵스 미러 크롬으로 크롬 하도를 만들어줍니다. 저는 크롬을 주로 한 번에 뿌려주는 스타일입니다. 여러 번 뿌리면 광이 죽는 크롬 도료들이 있으니까 조심해주세요. 하이라이트인 조색 clear 도료를 사용해서 twilight 코팅을 만들어줍니다. 이번 코팅은 적당히 clear를 올려서 반사광과 색감을 챙겨야 합니다.
다음은 3톤의 화이트를 만들어줄 건데 미묘한 색감 차이를 내기 위해서 동일한 비율의 화이트를 넣고 조색 도료를 몇 방울 차이를 내서 톤 분할 화이트를 만들어줬습니다. 이렇게 미묘하게 3톤을 만들어주고 뿌려줬습니다. 본도색에서는 몰드에도 화이트가 잘 올라가게 뿌려줘야 군더더기 없는 화이트 파츠가 완성되니 천천히 올려주세요. 조색한 화이트끼리 비교해보면 이렇게 미묘한 색감 차이를 만들어서 디테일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TP 코팅을 대신해서 펄 코팅을 해줬습니다. 펄 코팅은 정말 펄을 흩날려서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올려주면 원본의 색감을 유지하며 펄을 올릴 수 있습니다. Solid 화이트 프레임 parts는 화이트에 무광 마감을 해서 마무리. 이번 한정판에는 데칼이 실버 버전으로 들어있더라고요. 다른 분들도 실버로 작업하시던데 저는 좀 더 트와일라잇과 어울리는 홀로그램 느낌의 사제 데칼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제돈제산의 델피 데칼 실버 홀로 데칼입니다. 사제 데칼에는 이렇게 홀로 데칼이라는 것도 있어서 기본 데칼보다 재미있는 디테일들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트와일라잇 코팅의 느낌을 데칼로 만든 제품이랄까? 작업에 맞춰서 재단 후에 물에 불려줍니다. 이후에 파츠에 올리고 핀셋으로 미세 조정해주면 끝! 데칼을 고정할 때 꼭 완전히 붙었는지 봐주셔야 마감하실 때 날아가는 데칼을 경험 안 하실 수 있습니다. 마감은 극광의 우레탄으로 촉촉하게 올려줬습니다. 데칼부터 적셔주시고 나머지 파츠들을 뿌려주면 끝! 다음 코스는 조립입니다. 도색이 아주 두껍게 올라간 파츠들이라 조립도 조심조심 암수핀을 깎아가면서 조립했습니다. 힘으로 조립 가능하겠지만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무조건 깎거나 미리 마스킹을 해주세요. 아까 빼둔 etching parts들도 다시 붙여줍니다. 은근 etching parts들의 접착력이 좋아서 그냥 다시 붙여줘도 잘 붙네요. 조립된 프레임 파츠들을 합체시켜줍니다.
익리덤은 프레임 parts를 먼저 만들고 외장을 붙이는 방식이라 더 재밌고 음미할 거리도 많습니다. 이제 프레임 하나하나 맛보시죠. 헤드 parts는 프레임답게 프레임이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발칸부터 눈, 마스크까지. body parts는 etching parts와 twilight 코팅, solid white, pearl 코팅 등등이 전부 들어있어 정보량과 디테일이 아주 맛돌이로 들어가 있습니다. 팔 parts는 전개 gimmick이 있어서 취향에 맞게 전개가 가능하고 사이사이 보이는 메탈 스티커로 디테일을 올려줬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하체는 아마 이 프레임에서 가장 이쁜 파트가 아닌가 싶네요. etching parts의 코팅이 오우. 자, 이제 외장을 입혀봅시다. 다행히 파손 없이 조립이 되더라고요. 역시 익리덤 하면 하프 프레임은 못 참습니다. 이렇게 전시해도 정말 이쁠 것 같은데 전부 조립해야 하는 게 너무 아쉽네요. 마저 조립해주면 캬, 처음 봤을 때는 엥 했는데 막상 도색해보니까 너무 이쁘네요. 이게 진짜 반다이 매직인가? 미묘하게 화이트 톤 분할을 해주고 마감, 질감을 다르게 표현하니 여러 풍미가 우러나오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데칼도 실버 대신 홀로 데칼을 사용한 게 신의 한 수인 것 같네요. 뭔가 코팅과 알맞은 색감이랄까? 미드나이트 때는 그렇게 만들고 싶다는 생각이 안 들었는데 트와일라잇 만들어보니까 미드나이트도 슬슬 만들어야 하나 싶네요. 익리덤 조형 자체가 워낙 명품이라 도색을 아무렇게 해도 이뻐지는 반다이 매직인 것 같습니다. 다시 보니 하체만 맛돌이가 아니어서 배가 터질 것 같네요. 그냥 이렇게 조립하면 아쉽겠죠? 제가 조금 특별한 아이템을 들고 왔습니다. 바로 코스모스사의 LED 키트입니다. 제품은 쉽겟에서 지원해주셨습니다. 코스모스는 각종 건담 프라모델의 LED 키트를 만들어주는 detail up 회사입니다. 마침 익리덤 전용 키트가 있어서 이번 트와일라잇에 적용해보죠. 구성품은 헤드와 백팩 LED와 전용 parts, clear parts, 리모컨, 명패가 있습니다. 리모컨으로 색감이나 모드를 설정해서 조정이 가능하고 휴대폰 앱으로도 조정이 가능합니다.
이제 도색작에 적용해보면 밝은 LED가 도색작의 생명을? 헤드에 이렇게 LED가 들어가니까 quality가 확 올라가네요. 저도 이제 LED 넣어서 작업해야겠습니다. 백팩은 전용 parts를 도색하고 LED 기판을 이식해주었습니다. 같이 들어있는 parts들은 아구가 조금 안 맞아서 저의 금강지를 뽐내주고 불을 켜보면 아주 밝은 LED 날개가 완성됩니다. 동봉된 clear parts를 넣어주면 진짜 빛의 날개 완성! 안쪽 parts를 도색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확실히 LED를 살리기에는 clear만한 게 없네요. 드라군에도 적용 가능한 clear parts가 있어서 이렇게 LED가 나오는 gimmick까지 닫았을 때 조금씩 보이는 LED 라인이 미치겠더라고요. 나머지도 전부 적용하고 기판을 정리했습니다. 아쉽게도 parts 내부에 수납하는 기능이 없어서 양면 테이프로 정리해주고 마무리. 자, 이제 켜보면 기야, 진짜 맛돌인데요? 저도 오랜만에 이렇게 맛있는 제품을 만져보니 뽕이 차더라고요. 날개를 펼친 상태에서도 광량 좋고 도색작에 진짜 날개를 달아줍니다. 전개 gimmick을 이용해서 펼쳐주면 진짜 맛돌이 상태가 됩니다. 코팅된 상태도 이뻤겠지만 솔직히 이건 못 이기겠는데요? Clear parts 사이사이 몰드도 빛나고 성능 확실하구만! 리모컨으로 색 변경도 해주면 아주 재밌게 가지고 놀 수 있네요. 일반 싸구려 LED 느낌도 아니라서 무드등으로도 딱이랄까? 단순 LED뿐만 아니라 모드들도 여러가지가 있어서 원하는 도색에 원하는 색감 LED를 적용시킬 수 있겠더라고요.
자, 오늘은 이렇게 MGEX 스트라이크 프리덤 트와일라잇 코팅 동찌 버전을 들고 왔습니다. 어찌 여러분들의 입맛에 맞으셨을까요? 생각보다 너무 이쁘고 너무 힘들었던 작업이라 기억에 남네요. 맞다, 이벤트 있다고 했죠? 바로 빰에서 나야 도마카세 래플을 준비해주셨습니다. 무료 래플로는 메카니컬 버스트 스트라이크 프리덤 3종 세트와 LED 킷 1명, HG 마이티 스트라이크 프리덤 1명, 1000원 래플로는 트와일라잇 코팅을 재현한 메카니컬 버스트 도색작 2개와 이번 영상의 주인공으로 사용된 미개봉 MGEX 스트라이크 프리덤과 코스모스 LED 키트를 준비했습니다. 참여 방법은 첫 번째, 동찌 채널을 구독 후 영상의 하이프 버튼을 누른다. 두 번째, 빰어플에서 나야 도마카세 래플을 클릭. 세 번째, 원하는 래플을 응모하면 끝. 자세한 내용은 영상 설명란에. 자, 이제 슬슬 PG 얼리시드 뉴건담이 출시하죠. 이것도 어마무시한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으니 미리 댓글과 하이프해두면 좋은 일이 생길지도? 오늘은 나만의 한정판 한입 어떠실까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취미생활에 풍미와 재미를 더해줄 도색셰프 동찌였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순서대로 맛보는 컬러 플레이. 기다렸죠 오늘의 마지막 한 점. 이 순간이 바로 완성이죠. 에어브러쉬.